맞습니다.
였어요.
갑자기 조금 어깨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어요.
네네. 아 그리고 좀 조금 이제 신기한 인연이 손흥민 선수랑 또 에드가 다비즈 선수가 또 같은 또 토트넘.
네. 아, 그래.
네네네.
레전드.
레전드, 토트넘 레전드.
이미 뭐, 우리 흥이라고 하죠. 우리 홍, 홍 선수는 이제 어, 레전드가 되, 되어가고 있죠.
그렇죠. 네네.
네.
아, 과연 어 지금 에드가 다비즈 선수가 경기 지시를 내.
와. 오. 아, 알아, 알아듣겠죠?
아, 근데 사실 좀 실력을 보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아마도 비주얼만 보고 지금 네네, 포메이션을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그럼요. 사실, 어, 저 정도 레전드들이면 딱 보면 알 거예요.
네네. 아, 그럴, 아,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네요.
네. 아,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이영표 선수 레전드하고 같이 또 뛰지 않았습니까?
아, 그쵸, 그쵸.
네. 아, 정말.
조은희 선수가 그래서 이제 다비즈 선수한테 가서 아는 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, 난 위건에 있었다.
아, 아, 그럼요. 같이 또 팀 열의가 신나는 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마지막 연장전이자 삼 쿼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 아, 대단합니다. 오!
아, 트레제게가 다비즈한테 이 공을 이재원 선수가 받고, 아,
와, 트레제게 피지컬이 다비즈. 와, 제가 에드가 다비즈 선수의 경기를 라이브로 보고 있네요.
와, 해설하고 계십니다.
와, 어, 너무나, 어, 꿈꾸는 것 같습니다.
와, 지금 다시 필드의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어, 방금, 아, 와, 지금까지 사실 모든 킥이 정확했거든요.
오, 킥 좋아요. 아, 나갑니다. 스매팅. 그렇습니다.
트레제게가 와서 손들자마자 바로 킥이 정확했어요.
조금씩 이제 떨리고 있는 거죠. 선수들도, 아, 함께 또 꿈꾸던 선수와 함께 뛰는 게 얼마나 떨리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.
네네. 네네. 아, 저도 떨리네요. 저도 막 침이 좀 많이 튀기지 않을까요?
아, 좀, 아, 좋아요. 아, 괜찮아요. <laughs> 아, 좋아요.
아,
아, 좋아요. 갑자기 조직력이 올라왔어요. 킥. 좋습니다.
아,
스로잉으로 연결이 됩니다. 아, 이주연 선수.
아, 이, 그, 아, 오, 스피드도 있어요.
와, 좋아요. 드리블. 어, 좋아요.
아,
좋 아, 파울.
아, 파울. 아, 여기서 직접 슈팅은 쉽지 않겠죠?
쉽지 않죠.
어, 자, 의료진 투입해주세요, 의료진!
들까? 어, 일어났어요.
의료진!
빠르게 일어났어요. 근데 정말 아, 아파 보이는데 괜찮으신가요?
아, 그러니까요. 오늘 사실 의료진도 또 감사하신 또 자생 한방병원에서 나와주셨거든요.
네. 네. 어, 우리 또 슈퍼러브와 아주 깊은 연인, 네, 있습니다.
네, 굉장히 이번 유벤투스 에프씨 대 케이디 공식 지정.
또 후원. 아, 정말. 어, 이거, 잠시만요. 약간 자세히 보니까 바로 때릴 것 같은데요?
어? 과연?
바로 선수, 슛!
오!
아, 잘 잡아놨어요. 길게 벌립니다. 트레제게.
오케이.
오, 뒤꿈치.
아, 비, 아, 종원이한테 커트 당했어요.
아, 아쉽네요. 히트됐어요. 어, 하지만 방금 한 번의 볼터치로 관중들을 어, 사로잡았습니다.
와.
어, 하지만 좋아요, 지금.
와, 진짜.
잘 내려있죠?
자.
좋아요. 크로스!